네, 이번에는 야경 촬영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타임랩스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임랩스는 대낮에 촬영할 수도 있지만요, 야간에 촬영하면 더 그 효과가 극단적으로 또는 극대화돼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타임랩스는 과연 뭐냐? 이름 그대로 1시간 정도의 분량을 촬영한다 할지라도 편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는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1분으로 줄일 수도 있고 10분으로 줄일 수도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보통 건설 현장이나 아니면 어떤 이벤트나 이런 행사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저희는 이번에 차들이 출입하는 이런 공원의 주차장에서 이걸 효과적으로 찍는 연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어떤 분들은 도로에서 많이 촬영을 하는데요. 도로는 차량 이동이 많아서 진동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진동이 없는 곳에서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망원 렌즈의 줌을 이용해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촬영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최소한 촬영이 30분 이상을 하는 게 안정적으로 더 효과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움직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공간에서 촬영을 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사진에서 보이시겠지만, 영상에서 보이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삼각대에 받쳐서 촬영을 해야 됩니다. 사람이 촬영을 하는데 타임랩스를 손에 들고 찍는다 그러면 엄청나게 흔들려서 사실 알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타임랩스를 실제로 동영상 촬영을 통해서 어떻게 찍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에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하이퍼랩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임랩스, 하이퍼랩스 이렇게 메이커마다 조금씩 다르게 부르긴 하는데 실제로 촬영하는 건 동일합니다. 자, 하이퍼랩스를 선택하고 내가 찍고자 하는 대로 앵글을 세팅을 한 다음에 초점을 잘 맞을 수 있는, 특히 움직이지 않는 곳에 초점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움직이지 않을 곳에 초점과 터치를 선택을 한 다음에 녹화 버튼을 누르면 촬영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촬영할지 또는 어떤 각도로 촬영할지를 내가 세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약 20분 정도만 촬영을 해서 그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시 또 장시간 몇 시간을 촬영할 때는 그렇게 꼭 확인을 해 보시고 촬영하는 게 좋고요. 대낮과 야간 중에 왜 야간을 선택했느냐? 대낮의 경우에는 하늘에 구름이 끼거나 또는 태양의 위치가 바뀌거나 이럴 때 전체적으로 사진의 밝기 또는 영상의 밝기가 수시로 변합니다. 그래서 보기에 눈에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대낮에 촬영을 할 때는 해가 뜨고 해가 지는 이런 방향보다는 그 해가 뜨는 곳과 해가 지는 곳에 수직 수평을 측정을 한 다음에 정반대쪽을 촬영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야간에 찍을 경우에는 아침이 되지 않는 이상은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어떤 곳에서 촬영을 해도 타임랩스 촬영이 훨씬 더 원활합니다. 그래서 야간에 이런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것처럼 움직이는 대상 또는 사람이 움직이거나 자전거가 움직이거나 또는 건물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조명의 밝기가 달라지는, 예를 들면 다리에서 펼쳐지는 분수쇼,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훨씬 더 재밌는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촬영이 되는 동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약 20분 동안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요. 자, 25프레임이 찍혔네요. 그러니까 평균 1분당 약 1.2컷 정도가 찍히는 것 같아요. 자, 그 결과를 확인해 볼게요. 네, 차들과 사람이 엄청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찍혔고요. 이런 타임랩스를 시간 계산을 하실 때 1분에 약 1.2컷이 찍힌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니까 약 50분의 1 정도의 시간만큼 내가 원하는 분량이 예를 들어서 10분이 있다면 10분 곱하기 약 50분을 곱해주시면 훨씬 더, 50분이 아니라 50초를 곱해주시면 내가 원하는 타임랩스의 시간 분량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동영상 편집 툴이나 이런 데서 중간에 뭐 자르거나 이어붙이거나 다른 것들을 편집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가능하면 타임랩스는 넉넉하게 찍어 놓는 게 훨씬 더 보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각대를 세워서 거치를 할 때 정말 주의하셔야 될 점은, 세워놓고 차에 들어가 있거나 다른 곳에 가 있다가는 분실의 위험도 굉장히 크다라는 점 잊지 말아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타임랩스를 찍기 위해서 최소한 내가 찍고자 하는 시간만큼 충분히 카메라의 배터리를 확보하시는 게 좋고요. 요즘 나오는 외장 배터리나 이런 것들로 연결을 해 놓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야경 촬영에서 타임랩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인물이나 풍경이나 이런 야경 사진을 촬영할 때 또는 야경 동영상을 촬영할 때 누구나 손쉽게 찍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 삼각대를 이용하고 사진을 찍을 때는 셀프 타이머를 사용하고 타임랩스를 사용할 때는 안전한 지역에서 촬영해야 된다는 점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